행운을 빕니다.
자치령의 시민들이여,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보급품부터 확충하십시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 총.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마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마는 과연 통할까요?
나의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황제 폐하가 귀에 계신다.
방금 진동은 뭘까요? 무려 사천 도에 달하는 죽음의 용암입니다. 몇 분에 한 번씩 차오르는 이 용암은 실로 경이롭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남은 시간은 삼 분. 과연 사령관들의 머릿속은 어떤 생각일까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두려움? 의구심? 아마 둘 다가 아닐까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황제 폐하가 귀에 계신다.
<clears throat> 뭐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누가 또 화난 거지? 아, 정말 피곤하군. 나? 확실해? 난 배신자가 아니야.
용암이 빠져나가면서 수정을 남긴 것 같군요. 버리디아를 위해 일꾼들이 어서 빨리 수정을 채취해오기를 기원해봅니다. 일꾼들이 수정을 가져오면서 안정화 장치가 아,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덕분에 최후의 순간이 조금 늦춰졌군요.
나? 누가 또 하나? 이, 나한테 불만, 나? 나한테 불만 있나?
거기는 건설 금지 구역입니다.
난 배, 나한테 이 총 팔아버릴까?
저희 쪽 지진학자 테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나한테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 똑같이 맞이해줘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유엔엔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준비 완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명령대로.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아군을 보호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군을 도우십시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강건하게 대비하라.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민중이 지지하는 한 우리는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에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얌전히 있...
긴급 뉴스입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함께 싸운다. 계속하자고.
긴급 보고막 활성화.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아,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 난 배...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아군에게 도움이 아군이 필요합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교전 중입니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난 배신자. 이 총 바라보. 나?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확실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옳든 그르든. 황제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상태 좋습니다.
용암 도룡뇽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환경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위기일까요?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옳든 그르든. 모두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온 백성이 내게 비상지휘권을 일임하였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함께 싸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보호막 가동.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하고 있어. 지... 나? 확실해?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뭐 시키면 해야지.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우리가
안정화 장치의 안정도가 절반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축하하기엔 이릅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도룡뇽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황제님이십니까? 모두 길을 비켜라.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함께 싸운다. 코랄은 강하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자치령이 나를 지지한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모든 비상지휘권이 이제 발효되었다.
전력을 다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아무것도 남지 않아. 계속 공격해라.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적을 감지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이건 비인간적이야.
똑바로 차리십시오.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베스핀 가스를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어, 움직여 볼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저그를 들어라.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다.
써볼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이제 배쇄진을 쳐야.
솔직히 말해, 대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언제든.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네.
도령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비록 용암용은 사라졌지만 용암용이 이 도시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우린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 누구도 내 권위에 도전할 수는 없다.
십칠 대 일도 문제 없어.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긴급 보호막을 활성화하겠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이 총, 난 배신자. 누가 또 화나? 나한테 나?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또 지진이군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적이 감지되어 방어를 준비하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얌전히 있으라고.
아군을 도우십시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
황제 폐하 뒤에 계신다.
사령관의 일꾼들이 빨리 수정을 채취해야 안정화 장치를 가동할 수 있을 텐데요.
나의
채취가 시작되는 대로 바로 소식 이어드리겠습니다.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전력을 다해 함께 싸운다. 깃발을 휘날리며 전력을 함께 싸운다. 계속하자고. 모두 길을 비켜라. 언제 어디서나.
모든 이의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군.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깃발을 휘날리며
사령관의 병력이 용암 위를 비행하는 것 같습니다. 용암 불길이 치솟는 상황에서 너무 무모한 행동 같은데요. 어, 저 친구들 용암 분출에 대해 알고 있는 거 맞지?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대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하하, 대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한테 불만 있나? 이 총 팔아버릴. 누가 또 화난 거지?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함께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사박의 적이다.
온 백성이 내게 비상지휘권을 일임하였다.
사령관의 공중지원 병력이 용암 불길에 엄청난 타격을 받았습니다. 아, 눈 뜨고 볼 수가 없군요. 당연하지. 카메라 계속 돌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십칠 대 일도 문제 없.
뿌린 대로 거두리라.